오랜만에 즐기도록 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슬픈 소식을 하나 얘기했습니다. 그 라온이 유튜브 그 라봉주봉티비에 어, 구독이 많이 오, 빼는 사람도 있겠죠? 근데 아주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영상을 찍을 건데 우리 라봉님이 영상을 안 찍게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찍도록 하고 다음에는 라봉님한테 한번 같이 해자고 말해가지고 오늘은 숫자 퀴즈를 맞춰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숫자 퀴즈로 과연 뿅! 자, 자, 첫 번째 퀴즈입니다. 숫자 퀴즈입니다. 자, 첫 번째 영 곱하기 영. 이거 영 곱하기 영이 원래 영이잖아요. 근데 다를 수 있습니다. 영 곱하기 영. 전 다 알고 있어요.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. 시간은 십 초를 드리겠습니다. 십, 구, 뭐지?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네, 정답은 이십오입니다. 써야겠다. 완벽. 이십오. 자, 그 다음 문제. 영 더하기 영. 이거 영 더하기 영도 더하기를 해야 돼요. 네, 정답은 팔이죠. 영에서 영을 올리면 팔이잖아요. 그럼 팔입니다. 눈사람도 되긴 하는데. 자, 그 다음 초록색 긴 야채. 에, 이거는 쉽죠? 한번 맞춰보세요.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다 문제를 다 맞추신 분들은. 자, 정답은 오, 이. 근데 숫자로 오, 이입니다. 근데 오, 이는 오십이 살이니까 오, 이 맞죠? 자, 마지막 문제. 이거 진짜 여러분들 못 맞출 거예요. 전 알고 있는데. 더하기, 곱하기, 나누기, 퍼센트, 또 빼기, 는, 는, 는. 자, 여기 라봉님을 모셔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맞추고 하고 문제를 한번 맞출게요. 네, 정답은 백십입니다. 백십.
오빠.
이거 맞추는 사람은 없어가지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 그리고 라봉님, 왜 유튜브를 안 찍게 된 건가요?
박주원이 하라고.
잠깐만요. 라온이가 찍으라고 할게요.